네, 독해력 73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시민사회, 지구 시민사회. 세계 시민사회 요 이념은 칸트가 영구평화론에서 결국에는 주권을 가진 각각의 개별 국가들이 세계 시민으로서 모두 대등한 어떤 나라 국민으로서 설 때 진정한 인류의 평화가 온다. 뭐 그 얘기하면서 나온 개념이죠. 국제사회에서 성장하여 자신이 낳은 체제를, 그래서 이 2차 세계대전 끝나고 유엔이라는 어떤 세계 연합기구가 만들어진 게 어떤 이런 세계 시민사회의 이념을 어떤 식으로 구현해 낼 것인가를 이제 전쟁 이후에 한번 논의하는 과정에서 등장한 게 어떤 세계 시민사회의 이념 혹은 전쟁 후 배상과 보상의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석할 것인가로 하면서 이제 유엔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여튼 인류가 점점 발전하면 어떤 방식으로든 세계 시민사회의 형태, 즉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상호 자유롭게 이동하고 뭐 커뮤니케이션하는 시대로 점차 진화해 갈 겁니다. 근데 이러한 진화는 역설적으로는 어떤 지역적인 특징들을 더욱더 강화하는, 지역적인 특징들이 점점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되는 그런 기회로도 작동을 하겠죠. 자, 그래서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세계 시민사회는 국제사회에서 성장해서 자신의 체제를 낳은 어떤 의미에서는 분리된 사회 제도다. 그렇다고 해도 그것의 출현은 국제사회의 역동성에 있어 광범위한 의미를 함축하고 있다. 국제사회가 성장하면서 낳은 국제사회 별도로 개별적인 어떤 사회와는 다른 사람들의 어떤 상호작용이 있기 때문에 분리된 사회제도라고 보는 겁니다. 즉, 뭐 유엔과 같은 사회 시스템은 한 사회 국가 내의 시스템과는 또 다른 제도로서 외재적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분리된 사회 제도다라고 말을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계 시민사회는 비국가적 행위자들이 국제적인 체제의 창출과 운영에 효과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교적 토대를 제공하고 있어. 비국가적 행위자들, 어떤 거예요? 비국가적 행위자들. 각종 국제단체죠. 예를 들어서 국경 없는 의사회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국제연대 단체들이 국가는 아니지만 어떤 시민사회 단체들이 국가에 준하는 활동을 통해서 세계를 어떤 식으로 하면 좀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할 것인가, 뭐 그린피스 같은 단체들요. 그래서 세계 시민사회는 단순히 국가적 차원이 아니라 시민사회의 형태에서 세계적인 문제를 공적으로 논의하는 어떤 공간이다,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계 시민사회 출현은 부분적으로는 물질적 자원이라는 간단한 문제지만 이런 어떤 인터넷과 같은 소통 수단이 확장되면서 세계 시민사회가 어때요? 본격적으로 가능하게 된 거죠. 그죠? 결국 이런 세계 시민사회 형성, 국가적 네트워크의 형성은 인터넷이라고 하는 어떤 발달을 통해서 어때요? 형성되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세계 시민사회는 이런 매체의 발달로 인해서 역동적으로 지구, 인류를 변화시키고 인류에게 뭔가 새로운 자극을 주고 인류의 어떤 상호작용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73번은 이렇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